다음은 주제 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우리 가슴 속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가치가 있습니다. 암울한 시대, 순국 선열들이 그토록 꿈꾸던 자유와 독립. 순국 선열들은 나라 잃은 동안의 역사 속에서 치열한 독립운동으로 그 숭고한 가치를 되찾았습니다. 빼앗긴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자유와 독립을 위해 희생했던 선열들의 애국심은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
태극기를 보고 내가 저 태극기를 보고 여기까지 목숨을 걸고 왔구나. 내 앞으로 저 태극기를 위해서 모든 걸 바치겠다.
어두운 시대를 이겨내고 주권을 회복한 광복의 그날, 우리는 선열들의 숭고한 뜻을 되새깁니다.
쓰라리고 아팠던 동안의 역사에서 교훈을 얻어서 오늘과 내일에 대비한 자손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제 우리는 그 뜻을 이어가겠습니다. 새로운 도약과 번영의 나라 만들겠습니다. 청와대를 국민께 돌려드리고 국민과 함께 용산시대에 막을 올린 지금, 온전히 우리의 품으로 돌아온 이곳에서 우리는 국민의 위대함을, 자유의 가치를 다시 이야기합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든 힘은 언제나 위대한 국민이었습니다.
저에게 도전이란 지속적으로 실패하면서 그 실패를 극복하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또 스타트업의 청년분들이 많이 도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유와 장의로 마음껏 꿈을 펼 수 있는 나라, 미래 세대가 이어갑니다.
독립운동가분들이 계셨기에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거구나 싶은 마음과 함께 너무 감사하고 그런 마음으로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잘못된 역사관을 가지고 있거나 역사에 대해 무관심한 분들이 올바른 역사를 알 수 있도록 보다 좋은 사회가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찬란한 문화강국의 위상, 한류 신드롬의 저력, 그것을 만든 주역은 국민입니다.
한국 클래식 수준 그리고 연주자들의 수준이 정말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미래의 클래식 연주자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희망찬 앞날을 펼쳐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미래로 나아가는 희망찬 나라, 세계가 부러워하는 강한 나라, 더 크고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미래 세대와 함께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위대한 국민과 함께하는 새로운 도약, 그 자랑스러운 길로 함께 나아갑니다.